어, 우리 사랑이가 읽어준 말씀을 가지고 어, 주 예수를 어, 어 이거 뭐 하기 전에 예. 주 예수를 믿으라는 어, 주제로 말씀 전하는데요. 오늘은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불 좀 꺼주시고 다 껐죠? 예.
모두들 안녕. 메간 선생님이에요. 그리고 얘는
너는 나의 증인이야, 증인이야, 증인이야. 너는 나의 증인이야. 세상 끝날까지.
제시.
어, 선생님.
제시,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해줄래?
어, 안녕. 미안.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laughs> 괜찮아, 제시. 노래가 듣기 좋은걸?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바울과 실라도 노래를 불렀는데 어디서 불렀는지 맞춰볼래?
음, 스케이트장이었나요? 아니면, 어, 볼링장에서요?
<laughs> 아니야. 감옥에서였어.
감옥에서요? 거기서 뭘 하고 있었대요?
그 이야기를 들려줄게. 하나님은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두 번째 여행을 떠나게 하셨어요. 이번에는 바울의 친구 실라도 함께 갔어요. 바울은 빌립보라는 도시에 머물렀어요. 바울은 기도하기 위해 강가로 갔어요. 바울은 그곳에서 여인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중에 루디아라는 여인이 있었어요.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을 파는 사람이었죠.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루디아와 그 집안 사람이 모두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또 다른 날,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러 가다가 한 여종을 만났어요. 그 여종은 귀신이 들려 미래를 점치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여종 덕에 주인들은 많은 돈을 벌고 있었죠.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 따라오며 소리쳤어요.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이다. 마침내 바울은 돌이켜 그 귀신에게 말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그 아이에게서 당장 나와라.
그 순간 귀신이 그에게서 나왔어요. 이제 그 여종이 더 이상 점을 칠 수 없게 되자 주인들은 단단히 화가 났어요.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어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갑자기 큰 지진이 나더니 감옥이 흔들렸어요. 감옥 문이 열리고 죄수들을 묶었던 사슬도 모두 풀렸어요. 감옥을 지키던 간수는 자다가 깨서는 죄수들이 모두 도망쳤다고 생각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우리가 다 여기 있어.
간수는 두려움에 떨며 물었어요.
선생님, 제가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울과 실라가 대답했어요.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들은 간수와 그의 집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어요. 다음 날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었어요.
루디아와 간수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을 받았어요. 바울과 실라는 사람들에게 같은 말씀을 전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 불 좀 켜주시고. 네, 제목 한번 읽지요. 시작. 주 예수를 믿으라. 아멘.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이죠. 어, 오늘 오전에는 우리가 빌립보서 십육 장 앞부분을 했다면은 오늘은 조금 뒷부분 사도행전 십육 장 아니에요? 아, 빌립보서라 했어요? 아이고야. 한 번씩 이렇습니다. 네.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아, 전반부 내용을 이렇게 좀 다루고 오늘은 뒷부분. 그래서 이제는 겹치지 않을 겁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예, 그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어, 오전에 우리 어, 여기 지도 기억나세요? 지도. 어, 원래 안디옥은 여기 요 아래쪽에 있어요. 아, 아래쪽에 있는데 원래 처음에 구브로 섬으로 갔다 그랬거든요. 배 타고 구브로 섬 갔다가 여기서 또 배 타고 가가지고 여기를 전도했다 그랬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일 차 전도 여행 때는 아시아 지역을 전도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두 번째 이제 안디옥 교회에 보고를 하고 어, 이렇게 왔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이상하게도 소아시아, 요, 요 원래 전도했던 여기에서 더 이상 못하도록 막았대요. 성령님이 막았다고 돼 있고 예수님의 영이 막았다고 돼 있어요. 근데 이상하죠. 똑같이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일 건데 왜 이렇게 쓸까요? 예, 성령님이 곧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래요. 우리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어, 구원을 받았죠. 예, 그래서 어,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십니다. 머리가 되신다는 것은 주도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지도를 따라 살아가게 돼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바울과 이 전도팀들이 예수님을 머리 삼기 때문에 항상 뭐합니까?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또 전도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또 모든 일들을 할 때마다 기도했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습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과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교제의 결과가 뭐였다고요? 막았다는 거예요. 더 이상 여기서는 전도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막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어디서 환상을 봤다 그랬죠? 드로아, 이쪽 근처라 그랬죠, 그죠? 네. 드로아에서 꿈을 꾸게 하시고 그때 환상을 보여주셔가지고 마게도냐, 코 큰 마게도냐 사람들이 여기로 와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걸 보고 힘써 따라가는 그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우리는 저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야 되겠구나. 아까 마게도냐는 여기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배 타고 가야 돼요. 그래서 이 배 타고 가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가는데 이백육십, 이백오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한 오 일 정도 걸리는 뱃길인데 며칠 만에 도착했다 그랬죠? 어, 하루 만에 갔어요. 완전히 뒤에서 순풍을 확 불어주셔가지고 빨리 가고, 그럼 도착해가지고 그 도착한 데서 또 걸어가는 데까지 도장이, 도, 도로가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이 길을 예비한 것처럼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갔다가 제일 먼저 간 성 이름 혹시 기억나세요? 성. 무슨 성? 제가 아까 전에 아니 말고 아니 마게도냐에 있는 첫 성, 유럽의 첫 성. 아유 주여, 빌립보 성이잖아요. 어, 잊지 마세요. 어, 빌립보가 유럽의 첫 그 뭡니까 선교지입니다. 예. 그래서 선교지 우리 그 가면은 우리 저기 나중에 터키 갈 거죠? 언젠간 <laughs> 터키 가면은 요 답사를 해보면 거기에 교회들의 흔적들이 다 남아 있어요. 어쨌든 빌립보 성이었어요. 빌립보 성에 별명이 하나 있었어요. 뭔지 혹시 기억나세요? 무슨 로마예요? 리트, 어 맞아요. 리틀 로마. 음. 그러니까 그만큼 로마랑 비슷해요. 그리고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와서 정착한 곳이 빌립보였기 때문에 여기는 나름대로 명망도 있고 또 나름 잘 나갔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던 이 지역의 가장 큰 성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성 안에는 회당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회당이 없었어요. 믿는 사람 열 명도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거기는 진짜 말 그대로 불신자들 천국인 거죠. 아무도 없어요. 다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어떻게 뭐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는 아까도 보셨듯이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인도를 하시, 하심을 받을 건데 기도도 할 장소가 잘 없는 거예요. 그것도 안식일 날. 그래서 성문 밖으로 나갔죠. 나갔더니 그 강가에 누가 있었어요? 여인들이 있었죠. 여인들이. 근데 그 여인들 가운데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 루디아가 섞여 있었어요. 근데 루디아는 자주색 옷감 장사라서 장수로서 어, 나름 그래도 돈을 잘 버는 사람이고, 그런데 아마도 여자로서 그렇게 나온 걸 봤을 때 과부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죠. 사랑아, 어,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 그지? 어. 근데 이건 쉽게 설명할 수가 없어. 있는 내용을 내가 전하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해서 한번 들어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막으시고 인도를 했는데 유럽 첫 성에 도착을 했다는 거고, 갔는데 전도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밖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성문 밖으로 나갔는데 강가에 여인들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그 여인들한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이미 하나님을 경외하던 여인이 있었는데 그 여인의 문이, 마음의 문이 활짝 열려가지고 어, 복음 듣고 바로 세례를 받게 되었다. 이제 이 말입니다. 근데 이 루디아가 얼마나 마음이 크게 열렸는지 자기의 집을 어? 자기의 집을 오픈해가지고 그거를 교회로 삼았어요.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의 집을 교회로 내어줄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없다고 봐야죠. 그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대단한 거죠. 루디아가 진짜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방향을 틀은 이유가 누구 때문이라고요? 이 여인을 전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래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루디아가 이렇게 은혜를 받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그 어떤 어? 귀신 들린 여자가 있었다 그랬죠. 어. 귀신 들린 여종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건물을 샀다고? 아, 점 쳐가지고 주인한테 수익을 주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여인은 점 쳐가지고 귀신을 이용을 해가지고 누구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주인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그죠? 사람이란 말이에요. 주인 좋은 일만 하면서 그렇게 불쌍하게 귀신에 눌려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귀신이 바울이 나타나니까 이 뭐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쫓아다니면서 막 높이는 것처럼 말을 하지만 사실은 나가라는 거죠. 나가라는 거죠. 그래 너무 성가시게 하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어, 뭐라고 했는데 이 여자가 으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림이. 그죠?
음. 아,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우리도 예배는 이 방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중을 잘 해줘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제가 하다가 지금 저도 저 트리를 앞으로는 꺼놔야 되겠다 싶은데 자꾸 혼란스러워요. 내가 보니까 눈도 다 아래로 가 있기도 하고 저쪽으로 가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저도 이렇게 좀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좀 양해를 구합니다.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오라 했더니 나왔다고 돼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루디아는 이 여종과는 좀 다르죠, 스타일이. 되게 지적이고 어, 장사도 잘하고 어, 또 믿음도 있었어요. 어느 정도의. 이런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완전히 마음이 활짝 열렸죠. 그래서 봉사 헌신을 엄청나게 하죠. 그죠? 그런데 이 여종은 귀신의 종이었어요. 어. 귀신의 종이었는데 결국에는 결론적으로는 쫓아냄으로 인해 가지고 귀신의, 귀신의 영을 따라 살지 않도록 하셨어요. 이 여인도 어떻게 보면 구원받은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이렇게 했더니 이 주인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돈 벌던 그 종이 귀신이 떠나가지고 도망을 가버렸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이, 어, 저 로마에 어, 여러 가지 종교 풍습을 할 수 있게 됐는데 이상한 걸 들고 와가지고 어, 이렇게 나를 손해를 끼쳤으니까 감옥에 가다 주세요. 감옥에 갇혔어요. 누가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응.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얼굴 표정을 보세요. 미쳤나? 근데 이거 잘, 이 스토리를 잘 보세요. 분명히 길이 막혔잖아요. 사랑아, 핸드폰 이제 그만 봐. 이제 부탁을 할게. 예배 드리러 왔잖아, 맞지? 그러니까 잘 한번 들어봐봐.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전도하려고 했는데 막혔다 그랬죠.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전환을 해가지고 유럽으로 갔다 했죠. 그래서 거기서 루디아 만났죠. 하나님의 예배에 대한 일이 있었죠. 감옥 들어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자, 물어보죠. 어차피 여러분 시험 끝났으니까. 시험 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시험 기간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잖아. 시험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시험이 어떤 거냐면 마치 막힌 것과 같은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돼요. 내 원하는 점수 잘 안 나와요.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아까 전에 종순 집사님에게 우리 태영이도 벌써 시험을 쳤는데 얼마나 그 힘, 시험 치는 게 힘든 일이에요.
그 어려움이 왔단 말이에요. 어려움. 그런데 잘 보세요. 하나님이 막힘을 통해서 방향을 전환시켜가지고 하나님이 되게 하셨죠. 그걸 한번 경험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감옥에 들어갔는데도 뭐 해요? 찬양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왜? 감옥에 갇힌 것도 하나님의 또 다른 길이 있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사고방식이 돼야 돼요. 아, 나 끝났다. 나 죽었다. 나는 뭐 하지? 나는 왜 이렇지? 맨날 그러고 있어 보세요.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근데 왜 막혔지? 하나님 무슨 계획이 있으시지? 기도해보자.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지진이 일어났어요. 옥문이 열려버렸어요. 야, 리얼하게 그려놨네. 이거 에이아이로 그린 것 같은데. 그리고 옥문이 열렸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감옥을 지키고 있는 간수가 만약에 이 감옥에 있던 죄수가 도망을 가게 되면 대신 벌을 받아야 돼요. 근데 죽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지키는 간수가 아이고 나는 죽었네 생각하고 자살을 하려고 했어요. 자결을 하려고 칼을 들고 이렇게 하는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laughs> 아, 우리 여기 있다. 죽지 마라. 우리 여기 있다. 죽지 마라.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사람들은 알았던 거예요. 아, 하나님은 뭘 막으시고 뭘 어려움을 하고 나서는 뭔가 꼭 구원의 열매가 맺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 사람, 뭐 육신적인 사람은 그냥 맨날 도망가기 바쁘겠지. 와, 참, 어, 옥문이 열렸네 하면서 도망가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은 이런 가운데서도 뭘 해요? 구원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죽으려고 하니까 아유, 아니 아니 우리 있잖아. 안 죽지 마, 죽지 마. 아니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뭔데 이렇게 말을 하지? 왜 이렇게 행동을 하지? 왜 내 같은 생명 하나 죽는다고 뭐 달라진다고 나한테 왜 이러지? 거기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낀 거죠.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느끼기에 어, 이 사람들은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어, 왜 이렇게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결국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선을 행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받게 하셨을까요? 사실은 대부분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큰 실패를 경험하거나 큰 아픔과 슬픔을 경험하거나 내가 어, 도무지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졌을 때 구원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서야 제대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구원받은 자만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이 세상에 어둠에 빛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도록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믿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로 하여금 믿는 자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그런 기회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쓰임받기를 정말 축복해요. 그래서 어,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복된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봉헌 찬양 드리겠습니다.